와. 음. 와. 아까 봤던, 아까 봤던 애들이구나. 구경 좀 해도 되나요? <laughs> 구경 좀 해도 되나요?
예? 아예 얼마든.
아, 예. 오, 오, 깜짝이야. <laughs> 와. 야. 이거는 이름이 뭐예요?
코지요.
코지?
예.
아. 요 경기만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럼?
예.
이거는 뭐 일반인들 뭐 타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없는 거죠?
이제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덜어 가끔가다 하는데, 아카데미 같은 프로그램을, 예, 예.
네. 아, 그래요? 아카데미. 아.
그런 프로그램을 해서 이제 체험을 하고, 이제 자기가 저기 하게 되면 시합도 나가고 그래요.
야. 네. 아까 한 일곱 시 넘어서 왔나 했더니 소리 나길래 봤더니 요, 요, 요거, 요 차 왔다 갔다 하길래, 아, 야, 이것도 속도가 꽤 많이 나오죠.
예, 예. 최고 시속은 한 이백이십 킬로미터.
네. 이백이십이요?
예.
음. 카트하고는 또 완전 다른 거예요. <laughs>
그렇죠. 이제 카트 드라이버들이 박스카를 가기 위해 이제 서스펜션이나 이런 거를 이제 적응을 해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제 외국에서는 유명하죠.
네. 아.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음.
어, 들고 와, 들고 와. 이거 아빠 들고 있을까? 줘봐. 뭐 여기 꽂아놔.
엔진.
이거. 이거 여기 꽂을 필요 없고. 이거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그럼 빠진단 말이야. 거기 빠져. 자리가 없어. 빠져. 이걸 들어. 들어봐.